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가스 일봉을 보고 있으니까 그냥 지금 박스권이죠. 그런데 박스권 하단에서 이렇게 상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올라갈 준비가 덜 됐어요. 그런데 지금 시장 흐름을 본다면 가스 팔월에 폭발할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 자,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아침에 코박 토큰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매도 가격 구백구십오 원 잡아드리면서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제가 최대 이천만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사백구십이만 원, 거의 한 달 월급 챙겨가신 거죠. 자, 매도 가격은 주봉 저항선입니다. 여기서 단타하자는 얘기예요. 자, 지금 리퍼리움을 놓쳤고 나는 피르마 체인도 놓쳤다 아쉬워하는 분들 너무 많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 왜? 지금은 완벽하게 불장 초입이니까. 자, 불장이 왔습니다. 이럴 땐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볼 수 있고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돈 벌자! 심플하게 접근하세요. 수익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 한 글자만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코박 토큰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내일 아침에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현재 가스의 월봉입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확대를 할 텐데 지금 보시면 그냥 기어가고 있죠. 사실 방향이 없는 상태로 요렇게 지금 저항을 계속 받아왔어요. 그런데 이번 달도 여기 언저리까지 왔고 엄청 가까워졌죠. 가까운 곳에서 돌파가 나오면 사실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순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분명히 어느 정도 수익률에 영향을 주겠지만 결국에 가스가 만약에 여기까지 간다? 지금 삼만 원이에요. 여기까지 간다라고 하면 지금 수익률 별로 의미 없죠. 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가스 최근 월봉을 보니까 지금 여기 자리를 지키는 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자, 저항을 받고 있는데 여기가 사천삼백 원이에요. 오늘이 지금 칠월 말인데 칠월 삼십일이잖아요. 이제 내일까지만 하면 칠월도 끝나고 모레부터 팔월로 접어든다. 새로운 캔들이 생길 거고 요렇게 더 가까워지겠죠. 그럼 요렇게 돌파만 나오면 위에 막힌 구간이 없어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가스는 지금 움직임이 좋고 사실 지금 어제부터 올라가고 있는데 그 움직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팔월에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가스의 주봉입니다. 주봉 같은 경우에 자, 여기 파란 라인 있죠. 여기를 지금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돼요. 이렇게 눈여겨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렇게 제가 라인을 그으면은 자, 보세요. 아래쪽으로 꼬리가 달릴지언정 지금 위로 올라갔죠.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를 보는 라인이거든요. 즉 이런 자리가 매수 타점인데 얘를 악착같이 지켜낸다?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옵니다.
자, 이월에 여기 급등해서 맞았죠. 그러고 나서 한 번도 못 맞고 지금 조금 내려와서 여기는 육천삼백십이 원 주봉이니까 다음 주에도 조금 내려오겠죠. 한 육천삼백 원 부근? 지금부터도 이천칠백 원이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갭이 멀면 이런 식으로 속도가 붙을 수가 있어요. 지금 가스는 생각보다 좋고 아직도 매수 타점이 유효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일봉을 보면 여기가 지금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일 선은 결국에는 추세인데 육십일 선 위쪽에 있다는 얘기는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이다라는 얘기고, 그저께 금요일날 이십일 선 돌파를 했고 이십일 선 지켰고 백이십일 선 찔렀고 올라가고 있죠. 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일단 이십일 선 위로 올라갔다라는 건 월봉이 양봉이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월 말이잖아요. 칠월에 양봉? 아니요. 이거는 팔월에 올라간다라는 암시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백이십일 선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으로 갔죠. 그리고 가운데까지 내려와서 또다시 올라간다. 이제 이거 밀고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박스권 돌파도 성공을 하면서 월봉 위로 올라간다. 월봉 양봉된다. 모든 시그널이 떴어요. 가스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네 시간짜리 보면 이렇게 견조하게 가다가 딱 한번 급등 나오면서 라인하고 멀어지니까 위로 꼬리 딱 달아놓고 라인까지 또 내려왔죠. 이렇게 라인 달고 가면서 네 시간짜리는 정배열로 만들어졌어요. 자, 가스는 올라가는 흐름도 잡혔고 이제 모든 조건들이 갖춰졌으니까 여러분들 공략해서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으로 여러분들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은 요즘 장 좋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거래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세요. 만약에 한 오백만 원씩만 들어간다 해도 뭐 구십만 원, 백만 원, 여기는 백육십만 원 이렇게 수익 잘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처럼 시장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궁금한 것들도 물어보시면 제가 여기 답을 드릴 거예요. 자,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저한테 숫자 영이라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세요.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여러분들 시장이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겁낼 필요 없어요. 다만 지금 라인 부근에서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지금 많이 오른 코인들도 분명히 더 갈 수도 있지만 뭔가 노심초사할 게 아니라 조금 마음 편하게 수-, 보는 거 여러분들 지금 이거 하셔야 돼요. 중요한 건 지금은 수익이 나는 시장이 왔고 제대로 불장이 왔다라는 거. 팔월은 여러분들 제 생각에 역대급 불장 터질 거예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면서 멘탈도 잡고 물린 것도 좀 꺼내가면서 빨리 본전 찾으러 가자. 확고한 목표를 가지셔야 됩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코박 토큰처럼 여러분이 단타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영 뒤에 카톡이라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